삼 다시 이십구 강 타워크레인 자립고 이상의 높이로 설치할 경우 지지방법과 준수사항입니다. 타워크레인은 중대형 건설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건설기계로 양중기로 분류되며 재해가 빈번하게 발생하므로 법적 준수사항 및 사전검토가 중요하며 안전보건규칙과 제작사 매뉴얼을 준수하여 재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타워크레인을 자립고 이상으로 높이 설치할 때는 안전인증, 서면 심사 서류 또는 제조사의 설치작업 설명서 등에 따라 설치해야 합니다. 서면 심사 서류 등이 없거나 명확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건축구조, 건설기계, 기계안전, 건설안전기술사 또는 건설안전 분야 산업안전지도사의 확인을 받아 설치하거나 기종별, 모델별 공인된 표준 방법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콘크리트 구조물에 고정시키는 경우에는 매립이나 관통 또는 이와 같은 수준 이상의 방법으로 충분히 지지되도록 해야 합니다. 건축 중인 시설물에 지지하는 경우에는 그 시설물의 구조적 안전성에 영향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와이어로프를 고정하기 위한 전용 지지 프레임을 사용해야 합니다. 와이어로프 설치 각도는 수평면에서 육십 도 이내로 하되 지지점은 네 개소 이상으로 하고 같은 각도로 설치해야 합니다. 고정 부위는 충분한 강도와 장력을 갖도록 설치하고 고정기구를 사용하여 견고하게 설치합니다. 가공전선에 근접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답안지 예시입니다.